제가 강의하면서 제일 싫어하는 게 뜬구름 잡는 얘기예요. 뜬구름 잡는 얘기. 하지도 못할 얘기하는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 왜 리쿠르팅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요. 지금 바로 리쿠르팅을 시작할 수 있는 모델을 알려드릴 겁니다. 나는 리쿠르팅 유입 모델로 인스타를 활용하고 있다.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계정이 있는 것과 인스타를 하는 건 좀 달라요. 인스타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려면 인스타를 통해서 리쿠르팅의 유입 모델을 완성해 주셔야 우리가 인스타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하고 있냐 물어보면 하고 있다고 손드는 사람들의 대부분은요, 그냥 다른 사람의 피드에 좋아요를 눌러주는 정도의 계정을 활용하고 있는 거죠. 블로그 활용하세요. 나는 블로그를 통해서 리쿠르팅 유입 모델을 가지고 있다. 리쿠르팅 유입 모델로 유튜브를 활용하고 있다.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한 분도 없으시고요. 좋습니다. 아, 이런 곳은 또 처음이네요. 네, 분위기만 좋네요. 그죠? 네, 분위기만 좋은 걸로 할게요. 네. 나는 리쿠르팅 유입 모델로 전자책이나 소책자 플로우를 한 번이라도 들어본 적이 있다. 온라인 강의를요, 뭐 만들지는 않아 보셨을 것 같고 다른 사람의 온라인 강의를 수강해 본 적이 있다. 혹시 나는 오픈 채팅방 플로우를 알고 있다. 어, 전혀 모르세요? 나는 이메일을 쓸 줄 안다. 네, 있으세요? 네. 아, 이메일, 이메일은 쓰실 줄 아시죠? 왜 이메일이 리쿠르팅 유입 모델인지 아세요? 혹시 고도원의 아침 편지라고 아세요? 새벽 한 시, 두 시가 되면 메일이 매일 발송이 됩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삼백육십오 일 동안 고도원의 아침 편지가 매일 발송이 되는데 책의 한 구절을 시로 인용해가지고 이렇게 항상 메일을 보내줘요. 그런데 이게 유입 모델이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 하셨을 거예요. 그 시를 읽고 휠을 아래로 조금씩 조금씩 내리면요, 고도원의 아침 편지 펜션이 홍보가 되고요, 화장품이 소개가 되고 또 건강식품이 또 소개가 되고 또 식당이 소개가 됩니다. 예. 이게 이메일 마케팅이죠. 어쨌든 이메일은 쓰실 줄 알지만 아무도 리쿠르팅 모델로는 활용하지 않는 걸로. 혹시 나는 직접 내가 홍보하고 싶은 걸 이 마케팅 업체에 맡기지 않고 광고를 제작할 수 있다. 있으신가요? 혹시 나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다. 커피 사는 카페 아니에요. 네이버 카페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혹시 카페에 가입돼서 정보를 받아보고 있다. 혹시 있으세요? 음, 있으실 거예요. 예. 마지막입니다. 나는 채용 사이트에서 리쿠르팅을 한 명이라도 해봤다. 이게 마케팅의 열 가지 기법이거든요. 저는 이, <laughs> 저는 이걸 다 할 줄 알아요. 예, 여기 있는 열 가지 모델을 다 활용했습니다. 리쿠르팅이 안 되세요? 아니면 안 하고 계세요? 한번 이야기해 보실래요? 리쿠르팅 안 되는 거 아니죠? 리쿠르팅 안 하고 계시는 거죠. 리쿠르팅을 할 수 있는 열 가지의 툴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아무도 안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리쿠르팅을 하고 싶으세요? 리쿠르팅 왜 해야 됩니까? 어, 내가 뭐 지금 충분히 뭐 조직 영업하면서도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 없는데 왜 해야 돼요? 혹시 파이프라인 우화라는 책 보셨어요? 보신 분 있으세요? 이거 안 보셨으니까 리쿠르팅 왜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어. 리쿠르팅 해야 하는 이유, 노동의 한계 때문에 그래요. 노동의 한계 때문에. 나는 지금 노동의 한계에 지쳤다. 나는 곧 죽을 것 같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우리가 아무리 바쁘게 살아도 열심히 살아도 가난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사람에게 주어진 시간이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똑같아요. 하루 이십사 시간 한정적인 자원이라고요. 열심히 산다고 해서 제가 이십사 시간 중에 하루 몇 시간을 더 일할 수 있어요? 세 시간 잠만 잔다고 쳐도 이십일 시간을 일할 수 있습니다. 주말 반납하고요. 삼백육십오 일 일한다고 가정해볼게요. 이렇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똑같은 강도로 여러분들이 일을 하실 수 있으세요? 없죠? 그래서 일의 양을 늘린다고 우리가 부자가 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월 일억을 버는 사람은 일의 양을 늘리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냐? 주어진 시간에 더 효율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뭔지 아세요? 그게 리쿠르팅입니다. 리쿠르팅.